大家好, 안녕하세요. 중국의 경제, 문화, 사회, 예술 등 중국 소식을 전달하는 중국망티비입니다. 중국의 명절은 우리나라와 가장 유사하고 그 날짜도 동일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대표적인 중국의 명절은 우리의 설날과 같은 춘절, 청명절, 단오절과 우리의 추석과 같은 중추절을 들 수 있습니다. 춘절은 긴 겨울을 지나 봄이 다가오고 있다는 의미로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새로운 한 해를 축하하는 중국의 최대 명절이며 그 시작은 음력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시작됩니다. 춘절이 되면 가족들 모두가 집안 곳곳을 청소하고 한 해의 복을 기원하는 글자와 귀신 쫓는 그림 등을 준비해 집안 곳곳에 붙이기도 합니다. 특이한 점은 복자를 집안에 거꾸로 붙이는 풍습이 있는데 이는 복을 거꾸로 하다라는 글자와 복이 오다라는 글자를 합성해 복을 거꾸로 붙이면 복이 들어온다라는 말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우리의 설날과 동일하게 음력 일월 일일을 한 해의 시작으로 여기는 중국의 새해는 일주일 이상의 연휴가 주어지고 만두로 식사를 하며 홍바오라는 붉은 봉투에 세뱃돈을 담아 아이들에게 덕담과 함께 건네는 유사한 풍습도 있습니다. 단오절은 음력 오월 오일로 오가 겹친 날이어서 중오절이라고도 하며 대나무 잎에 찹쌀을 넣고 고기, 설탕, 대추 등을 넣고 찐 쫑즈를 먹습니다. 이 단오절은 원래 하늘의 용의 제사를 지내는 날이었지만 지금은 초나라의 충신이었던 굴원을 추모하는 날이 되었으며 굴원의 죽음을 애석하게 여긴 당시 백성들이 강에 사는 물고기들이 굴원의 시신을 먹는 것을 막기 위해 밥을 던져준 것이 현재 단오절 음식인 쫑즈의 유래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청명절에 중국인들은 선조의 묘를 찾아 정리하고 종이로 만든 돈을 태우는 풍습이 있는데 이는 사후세계에서도 선조가 돈으로 쓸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춘절 및 단오절, 청명절과 함께 중추절은 가을을 초추, 중추, 종추로 나누었을 때 우리의 추석과 같은 날이 음력으로 팔월 중추에 해당하여 붙은 이름이며 농업사회였던 중국에서는 특히나 만물이 풍요롭게 자라고 오곡이 풍성한 것을 월신이 부드러운 달빛으로 변해 인간 세상에 복을 내렸기 때문이라고 믿고 있어 중추절은 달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밤, 수박, 배, 감 등 둥근 모양의 과일을 준비해 달에게 제사를 지내는 배월과 중추절에 가족들이 함께 모여 먹는 월병은 모두 다 달과 깊게 관련된 풍습입니다. 지금까지 중국의 주요 명절과 그 의미와 풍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많은 중국의 소식들을 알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중국몽티비에서 또 만나요. 再见!